네, 안녕하십니까. 지하철이 가까운 오피스텔은 인기가 그래도 많죠. 수익형 상품이 요즘 조금 부진합니다. 인정합니다. 오피스텔이요, 주택으로 간주된다는 걸 빨리 빼줘야 되는데 그게 아직 안 빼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오피스텔 공급량이 워낙 지금 급감하고 있잖아요. 다시 한번 풀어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해 대비해서 철산역 메트로빌 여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광명인데요. 철산역에서 가깝습니다. 바로 앞이고요. 가-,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 사백칠십이 다시 삼십삼 번지 일대입니다. 사업지명은 철산역 메트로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입주 예정이니까요. 이제 십일 개월 남은 오피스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동안 소외됐던 오피스텔, 소형 아파트 같은 주거 상품의 규제를 완화하는 방향으로 갈 것으로 저희가 예상하고 있고요. 주택수로 간주되지 않았을 때 이렇게 좀 저렴하게 분양하는 메트로빌은요, 인기가 좋아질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광명철산 메트로빌은요, 십칠 층 규모입니다. 그리고 저층 일 층부터 사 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 상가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오피스텔로 되어 있는데요. 총 오피스텔은 백이십이 실 규모이며 A, B, C, D 타입 총 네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가 오피스텔 모두 분양 진행 중이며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철산역 도보 이 분 거리, 철산역과 백삼십 미터 거리 초역세권입니다. 광명 뉴타운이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쪽에 대해서 많은 개발이 되다 보니까 좀 더 도시가 깨끗해지고 최첨단화되는 그런 도시로 바뀔 겁니다. 거기에 대한 수혜 아파트고요. 기대가치가 높은 이십 년 만에 공급되는 신규 오피스텔, 광명시 최대 상권 공실률 제로, 사통팔달 광역교통망, full furnished built까지 되어 있습니다. 횡단보도만 건너면 칠 호선 철산역을 도착할 수 있는 도보 이 분 거리에 있습니다. 배후 입지에는 광명 뉴타운이 대규모로 조성되어 있고요. 주거 환경이 개선되어 인프라가 발전하고 있습니다. 행정구역상 경기도지만 서울과 경계선에 위치하고 있어 사실상 서울 생활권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사통팔달 교통망, full furnished 빌트인 옵션 제공, 광명시 최대 상권 입지 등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는요, 오 층부터 있잖아요. 오 층부터 십칠 층까지인데 A타입, B타입, C타입, D타입이 있는데요. A타입은 원룸, B타입은 일 점 오 룸, C타입은 투룸, D타입은 좀 큰 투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룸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A타입이 가장 많기 때문에 자, 원룸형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억대 후반대 분양가를 갖고 있고요. 현재 일억대 후반대 분양가가 정말 극히 드뭅니다. 그만큼 이 건축비가 오르다 보니까요, 오피스텔이 사실 분양이 좀 안 됐던 것도 사실인데 분양가 자체는 굉장히 빠르게 빨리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분양 서울시의 원룸형 분양가만 봐도 보통 사억대 초반까지도 올라버렸어요. 그만큼 어, 수지가 안 맞는다. 그래서 저는 이걸 반대로 말씀드릴게요. 한 이, 삼 년 있다가는 이런 상태로 계속 공급이 안 되면요, 오피스텔이요, 굉장히 크게 상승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이유가 있어요, 제가 봐도. 그래서 이 공급량이 언제까지 이 수요량을 잡아줄 수 있느냐, 거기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요. 조만간 아마 폭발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오피스텔을 지금 갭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갭 투자를 좀 권해드리고 싶고요. 내가 투자금이 일억 있는데 일억을 다 쓰는 게 아니라 한 삼천만 원, 오천만 원만 쓰시고 오천 정도는 나중에 추후 문제가 생겼거나 전세값이 떨어지거나 할 때 대비할 수 있는 금액은 반드시 필요하다. 그러나 오피스텔 현재 전세 끼고 사두시는 방향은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는 굉장히 올바른 방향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건 확실합니다. 근데 너무 위험하고 리스크 있게 하면요, 나중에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지양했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이십 미터 제곱 A타입 구십육 실, 이십육 B타입 일 점 오 룸 있고요. 삼십칠 씨, 오십삼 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볼 수 있는 건 이십 에이 타입인데요. 가장 많은 타입이다 보니까 모델하우스를 원룸형을 지어놨는데요. 일 인 가구가 가장 살기 좋은 육 점 삼 평 정도 됩니다. 실평수. 그래서 뭐 크거나 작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딱 보셨을 때 아, 혼자 살기에 좋다, 이 정도 느낌이에요. 사실 두, 이 인이 살기는 좀 좁을 수는 있습니다. 빌트인 수납장, 주방, 냉장고, 세탁기 등 풀옵션이 되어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 오피스텔은요, 전반적으로 이 내부에 있는 시설들은 거기서 거기에요, 사실요. 뭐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냉장고 있고, 에어컨 있고, 세탁기 있고, 그리고 뭐 이제 붙박이장 되어 있고, 이게 기본적인 이제 가구 배치거든요. 근데 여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지하철이 얼마나 가깝냐가 중요합니다. 왜요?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많이 살기 때문에. 오피스텔은요, 이십, 삼십 대 분들이 많이 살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하철을 주로 이용합니다. 차를 이용해서 출퇴근하시는 분은 그렇게 많지 않다. 그래서 지하철이 가까운 걸 굉장히 선호하고요. 저희도 중개를 해보고 그렇게 느낄 때 지하철 가까운 거는요, 나중에 가격 상승도 분명히 됩니다. 그래서 지하철 먼 거는 조금 지양하십시오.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 아파트하고 좀 달라요. 그게 제가 말씀드린 게 오피스텔 투자나 임대 수요나 아니면 내가 자녀분들 뭐 사주실 분도 있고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무조건 지하철이 가까운 걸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건 확실하고요.
그렇죠. 철산역 메트로빌은요, 지금 신축 오피스텔 치고 이 정도 가격대 일억대 후반대에 지금 분양을 하는 데가 사실 없어요. 그만큼 건축비도 오르고요, 땅값도 올라가지고요, 오피스텔을 더 이상 시행사 입장에서는 분양을 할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왜요? 분양도 안 되는데 사업성도 안 맞아요. 수지도 안 맞아요. 그러니까 남는 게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안 하게 되죠. 그래서 이게 한 삼 년, 지금 현재도 지금 하나씩 하나씩 문제가 돼가고 이제 뭐 월세가 굉장히 폭등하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많이 나오는데요. 이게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계속 유지되면요, 문제가 많아질 거예요. 월세가 오르고 전세가 너무 귀해가지고 뭐 보지도 않고 계약금 넣어버리고 그런 현상이 또 일어날 것 같긴 한데요. 그 부분에서 제가 봤을 때는 항상 남들이 조금 마-, 머무릴 때, 망설일 때 항상 구입하는 방향이 항상 투자로서는 좋은 방향이다. 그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자, 철산역 메트로빌 모텔하우스 오셔가지고 한번 직접 보십시오. 일억대 후반에 현재 분양하고 있으니까요. 임대 목적 아니면 직접 거주하실 분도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철산역 도보 이 분 거리. 자, 전화번호 보이시나요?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